진이야, 아빠 데리러 가야지. 아빠 데리러 가야지. 아빠 이제 도착했어. 조금 이따 도착해. 자, 우리는 시원한 보리차를 가지고 공항으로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슝슝. 날씨 좋구만.
24, 27분 남았습니다. 차가 안 막히네요. 27분 남았습니다. 차가 잘 안 막히네요.
공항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파킹을 하고 입국장으로 가겠습니다. 오, 저희가 도착할 때 없던 건물이 보이네요. 새로 지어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네. 어때?
좋아. 어?
아니, 없었던 게 아니라 이 외장을 새로 했나? 우리 올 때는 이 공항이 아니었는데 이렇게 멋있지 않았는데. 아, 여기 드랍 존이네.
터미널 저기다.
이거를 새로 지은 것 같아, 이 건물을. 지금 저희 주차를 하고 공항 입국장으로 가고 있는데 벌써 비행기가 착륙했다고 메시지가 와서 서둘러 가겠습니다.
이거 세기만 별로 없어. 다른 나라 갈.
9시 55분 예상이었는데 9시 16분에 도착했어요. 앉아서 저 앉자. 나오려면 좀 있어야 되니까. 어때? 기분 좀 얘기해줘.
기분 너무 좋은데 지금 몸 상태가 말이 아니야.
대한항공 기장님들이 내렸습니다. 곧 도착할 것 같은데 목이 빠지라 지금 <laughs> 저 안에만 쳐다보고 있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이제 1시간이 다 돼갑니다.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야, 한 세 군데를 찍는다. 야, 이거 텐트 때문에 되게 잡혔어.
진짜? 왜?
텐트 이거 지금 쓴 건지 안 건지 그게 모르고.
아, 그래. 얘네 이거에 예민해.
그러니까 등산화 신발 뭐 짐 있냐고 물어보고, 아, 이거 사는 게 아니야.
얘네 등산. 어?
그제? 야,
아,
저기, 야, 물 한 잔만 내가 목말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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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한, 물 있어? 어, 목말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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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보리차.
와, 잠 한숨도 못 잤어.
왜? 고생했네, 고생했어.
잘 못 자겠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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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짐이 많다.
뉴질랜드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너무 들어오기 힘들다.
아, 여기 너무 까다롭지?
그러니까 난 배로 아니 골프도 지금 약간 흙 묻어 있을까 봐 보는 거야.
맞아. 이런 거에 까다로워. 신발, 텐트, 골프채도 막 그거. 흙 묻어 있으면 절대 안 돼. 도착했습니다. 와, 이게 뭐야? 으아, 내 떡. <laughs> 리스트 잘 짜갖고.
아유, 8개월.
10개월만에 보는 거지.
야, 이건 못 간다, 야.
크리스마스 기분 안 나지?
아, 앞으로 배로 붙이자.
<laughs>
못 치자.
조그만 차에 다 때려 실었습니다. 아, 골프 공이 제일 무거웠구만. 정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운동화.